자, 오늘 시장이 이제 4월 29일 4월 달도 일단 다 갔습니다. 근데 요즘 시장 안에서 나오는 얘기들을 보면 조금 묘한 얘기들이 많아요. 시장 일각에서는 큰일 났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일각에서는 그래도 시장 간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지수상으로 보면 시장이 그래도 좀 상승을 해 있는 그런 모습이다 보니까 그래도 가는 거 아닌가 뭐 이렇게도 생각이 들고, 뭐 생각이 좀 많습니다. 지금 시장이, 그쵸? 어떻게 보면. 근데 지금 미국 시장이 올랐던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번에 이제 트럼프 관련돼서 시장 안에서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하고 회담을 했다는 둥, 중국하고 협상이 뭐 조만간 이루어질 것처럼 얘기를 좀 했었죠. 근데 결국에는 요즘 이제 뉴스라든지 하는 부분을 나오는 부분을 보면 시진핑하고 지금 미국하고 이제 무역 이제 전쟁에 나선다라는 얘기들이 심심찮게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전에 이제 4월 중순부터 시작을 해서 동남아 3개국 순방을 하면서 뭐 그런 얘기들도 일단 했었고, 그리고 지금 미국에 이렇게 맞서는 국가들이 점차적으로 좀 많이 증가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도 일단은 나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최근에 이제 뉴스 나오는 부분들 중에 헤럴드 경제에서 나왔죠. 이번에 나왔던 뉴스를 보게 되면은 중국과 러시아가 주도를 해서, 이런 기사 아마 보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중국과 러시아가 주도를 해서 반미 전선을 구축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는 아마 여러분들도 다 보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지금 시장 안에서는 이게 빠르게 나타나지는 않는 그런 모습이긴 한데, 이 굉장히 큰 악재가 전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 시장이 좀 상승은 하고는 있지만 이 상승하는 부분이 저는 한계가 있다, 이렇게 일단 생각을 하고요. 지금 보면은 해외 미국 나스닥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오르고 있는 부분이 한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한계가 끝이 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수면에 미국하고 중국 간의 무역 전쟁에 그리고 관세 전쟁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면 시장은 다시 한 번 더 조정을 받을 수 있다. 근데 이 조정받는 시기가 언제가 될지가 아직까지 조금 모호하긴 하죠. 조만간 될 것 같긴 한데, 그쵸?
뭐 그런 식의 얘기가 일단 있다 보니까 시장에 대해서 조금 조심하면서 가자. 여전히 이제 시장이 어그러진다면 언제든지 현금 비중을 만들어 놓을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을 좀 진행을 해보자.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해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부분이 일단은 9월 달에 9월에 이제 유엔 총회가 있습니다. 유엔 총회를 하게 되면은 트럼프하고 시진핑이 이제 그때 만날 가능성이 일단 있어요. 지금 4월 달인데, 그래서 5월 한 달은 그다지 긍정적이지 않을 것 같고, 5월, 6월 뭐 이렇게 2, 4분기, 3분기 이렇게 근처로 가면서 조금 더 나아지는 정상회담에 대한 기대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나아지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하고 중국 간의 무역 관세 전쟁에 있어서 지금 뭐 일각에서는 피크를 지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피크를 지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지금 트럼프도 좀 물러서는 듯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는 있고, 시진핑 같은 중국 같은 경우에도 미국산 반도체의 관세를 이제 푼다든지 하는 부분 때문에 좀 더 나아진 모습이 아니냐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중국이 미국하고 친하게 지내기 위해서 관세를 해제를 하려면 반도체에 대한 관세 해제가 아니고 농산물에 대한 관세 해제가 일어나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반도체는 사실은 중국이 필요한 거고 농산물은 그렇게 필요하지 않은데 이제 미국이 필요한 거죠. 미국의 이제 자국의 농산물을 중국에서 사가기를 기대하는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거 시작도 안 한 것 같아요, 아직도. 그래서 5월 달부터 시작이 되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전 좀 있긴 합니다. 거기다가 하나 더, 요즘 여러분들 일본 여행을 이제 자주 안 가실 것 같긴 한데 환율이 너무 비싸지고 있죠. 뭐가? 엔화 환율이 굉장히 좀 많이 비싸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엔화 환율에 대해서는 아래쪽으로 140이 깨지면 진짜 심각하다라고 얘기를 한번 하긴 했는데, 엔화 환율이 깨지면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다시금 일본으로 환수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일본으로 환수가 되기 시작을 하면 글로벌의 유동성 자체가 또 이제 감소하는 그런 모습이 일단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글로벌로 봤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하고 중국 간의 이런 분쟁이라든지 하는 부분은 인력의 문제잖아요. 트럼프가 먼저 고개를 숙이냐, 시진핑이 먼저 고개를 숙이냐, 이 고개 숙이는 부분의 문제다 보니까 해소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두 분 중에서 한 분이라도 좀 이렇게 글로벌 경제를 위해서 자국의 이익보다는 글로벌 경제를 위해서 뭔가 하회의 제스처를 취해준다면 금방 또 풀릴 수 있는 부분인데, 엔캐리는 사실은 그런 걸로 풀리는 건 아닙니다. 일본은 이미 일단은 인플레이션으로 이제 접어들고 있는 그런 모습들도 일단 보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할 때는 시장이 한번 흐트러졌다가 흐트러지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올라올 때부터가 진짜 상승 파동이 아닌가. 전체적으로 2025년도 전체를 보면은 지금 이제 시장이 반등은 하고 있지만 이렇게 반등하고 있죠. 종합도. 근데 여전히 저는 전약 후강으로 봅니다. 시장을. 일단 6월 달까지는 시장이 약한 걸로 본다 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 얘기 자체는 언제든지 시장이 약해질 수 있다라는 부분에 반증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참고하셔가지고 시장 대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번에 또 화웨이에서 반도체 칩 나왔는 거하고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다 보면 그것 때문에 지금 미국의 엔비디아가 주가가 안 좋다, 뭐 그런 얘기들도 하고 있죠. 그쵸? 엔비디아가 미국이 이제 중국에 대해서 AI 칩을 못 팔게 하니까 AI 칩을 이제 중국에서 만들어서 그 부분을 이제 판매하는 그 판매량 자체가 많이 늘었다, 이런 얘기들도 일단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갈등 자체가 지금 해소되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전 좀 아닌 것 같아요. 좀 아닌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대응을 좀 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즘 하고 있는 게 계속 단타 교육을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는 있는데, 오늘 저녁에 또 있습니다. 그쵸? 오늘 저녁에도 단타 교육. 저번에 배운 거하고 좀 많이 다르죠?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단타를 하기를 바라진 않아요. 단타는 자동으로 되는 거거든. 자동으로. 뭐가 자동으로 되는 거냐 하면, 우리가 종합주가지수에서 차트를 공부하는 거하고 단타에서 차트를 공부하는 건 똑같습니다. 단지 종합주가지수에 조금 다른 건 있겠죠. 그쵸? 조금 다른 건 있는데, 꼭 이제 골프 칠 때, 오늘도 공이 잘 안 맞더라마는 <laughs> 골프 칠 때 드라이버 치는 거하고 아이언 치는 거하고 뭐 프로들은 전부 다 스윙이 똑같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약간 미묘한 차이가 있긴 하죠. 그쵸? 그러니까 단타를 치는 거하고 스윙으로 매매하는 부분은 사실은 그런 부분이 있긴 합니다. 그런 미묘한 차이가 있긴 한데 사실은 같은 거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스윙 매매를 잘하게 되면 단타 매매는 자동으로 잘하게 돼요. 그냥 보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좀 급하게 교육을 시키는 이유가, 시장이 여기서 한번 또 어그러지는 모습이 또 보이게 되면 그러면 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그쵸? 또 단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교육하는 거다라고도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합주가지수는 여전히 하락으로 가고 있는 중이고요. 그쵸? 하락으로 가고 있죠. 지금 기술적 반등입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 시장은 위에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가 몇 개가 있는데, 이렇게 하락으로 빠진 추세가 있고 여기서부터 떨어지는 걸 돌파를 하긴 했습니다. 그러면 추세가 하방으로 가다가 돌파를 하면 일단은 박스죠. 그렇죠? 박스에서 올라오는 파동은 여기까지 갈 수도 있고 중간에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시장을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는 않다. 단지 이제 최근 들어서 올라오는 종목군들을 좀 보게 되면 미국 관련된 종목보다는 중국 관련된 종목군들 위주로 해서 좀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니까 거들 종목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한번 가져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준이 지금 한 27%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물량 나오는 거 아시죠? 알고 있다 하시는 분들 체크. 우리 저번에 매수해 놔놓고 차익 실현했던 부분에 대한 무상증자 물량, 그쵸? 무상증자 물량 나옵니다. 우리 저번에 권리락 당하고 난 다음에 급등할 때 팔았기 때문에 무상증자 물량 나온다. 나중에 5월달에 나오고 난 다음에 이거 뭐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 미리 생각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너지 관련된 부분, 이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미중 무역 갈등하고 관계없는 종목이죠. 그렇죠? 그런 종목들 아니면 에너지 관련된 종목군들을 좀 움직이고 있고, 최근에 들어서 통신 장비 관련된 종목들 움직이고 있는데 RFHIC는 좀 의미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요건 기억을 해 두시고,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그쵸? 많이 하락하고 난 다음에 지금은 바로 상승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고요. 패턴으로 움직임을 보여주고는 있는 중입니다. 패턴으로 올라가고 있는 중이긴 하니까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잘하면 상방으로 바뀔 수도 있겠죠. 요번에 그 주가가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 부분은 이전 상승 파동이 61.8%를 이탈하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 이 전고점까지는 한번 노려줄 수도 있을 걸로 보입니다. 2만원짜리인데요. 참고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난티가 생뚱맞게 계속 올라갑니다. 그쵸? 아난티. 우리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북한에 대해서는 굉장히 뭐 김정은하고도 친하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얘기도 일단 했었고, 그쵸? 그 다음에 북한을 요번 그 미국 행정부에서는 북한이 이제 핵 보유국으로 인정을 하고 여러 회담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계속 만들어가는 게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이 듭니다. 참고나 하시고, 언제든지 이거는 뭐라고 할까요? 테마로 돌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기억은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외의 종목군들은 아직까지는 뭐 흐름을 완전히 잡는 것 같지는 않고요. 우리 GSPNL 기억나시죠? 호텔 관련된 종목입니다. 그렇죠? 외국인들 이제 들어와서 호텔에 많이 묵게 되면 좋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이고, 나머지는 뭐 오늘은 뭐 크게 움직임을 주는 종목은 없는 것 같습니다. 대북 관련돼서 이제 현대엘리베이터하고 아난티 일단 같이 좀 움직이고 있는데, 대북 관련된 종목군들은 일단은 뭐 테마 정도로만 인식을 하시고 봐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그 부분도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시총 상위 종목군들 오늘 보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일단은 아까 얘기한 LS일렉이라든지 효성중공업, 요거 다 박스다 이렇게 얘기를 일단 했죠. 하나 조금 묘한 게 어제 우리가 얘기를 할 때 화장품은 좀 이렇게 얘기를 하긴 했는데, 그쵸? 저는 화장품에 대해서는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거 가만히 보면 LG생활건강인데 이게 완전히 초대박 우량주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일단은 나왔죠. 그쵸? 근데 가만히 보면 요 화장품 관련된 종목군들은 중국 시장이 제대로 열리기 시작을 할 때부터 시작을 해서 굉장히 강세 흐름을 좀 많이 보였어요. 보이시죠? 보이시는 분들 체크. 이때 초반에는 중국 사람들은 씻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았잖아요. 저도 이제 예전에 학교 중국에 이렇게 예전에요. 제가 중국을 처음 갔는 게 1997년도에 공부를 하러 중국을 간, <laughs> 진짜 오래됐구나, 젠장. <laughs> 나도 모르게 젠장이라 그랬다. <laughs> 진짜 오래됐네요. 제가 처음 공부하러 갔던 게 1997년도에 공부를 하러 갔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중국인들은 머리에 새집 짓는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다고. 근데 요즘은 중국 사람들 중에 머리에 새집 짓는 사람 안 보이잖아요. 다 깔끔합니다. 예전에는 머리 안 감는 사람들이 이제부터 머리를 감는다 뭐 이러면서 <laughs> 신매덕이 머리를 감기 시작을 했다 뭐 이런 그런 식의 모멘텀을 <laughs> 얘기도 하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모멘텀 다 떨어지고, 그쵸? 예전에 우리가 코끼리 밥상 일본에서 왔는 거하고 비슷한 맥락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 지금 움직이긴 했단 말이죠. 근데 움직여도 뭐 옛날만큼의 옛날의 영광을 전 찾아오긴 좀 어렵다 생각을 일단은 하는 부분은 변함은 없습니다. 변함은 없으니까 참고하시고, 금융주들이 오늘 좀 많이 오릅니다. 오전에 이제 우리 IM 금융지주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하긴 했었는데, 그쵸? 그리고 이제 검색에는 미래에셋증권도 일단 뜨긴 했습니다. 금융주들 실적을 기반으로 해서 또 반등하는 그런 모습도 일단은 보였습니다. 참고하시고, 근데 금융주를 막 끌고 갈 생각은 별로 없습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오늘 메디톡스 올라갑니다. 메디톡스 올라가는데, 메디톡스도 전체적으로 보면 이건 상방은 아니에요. 하방으로 가는 모습이 일단 보였고, 하방 가는 모습에서 이제는 뭐 패턴 정도 되는 걸로 일단은 보이긴 합니다. 패턴 정도 되는 걸로 일단은 보이는데, 이전 패턴 상단까지 올라왔다가 여기서 다시금 뭐 올라가는 중이니까, 그렇죠? 이제 올라가는 중으로 바뀌었죠. 그렇죠? 체크하시고 타이밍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메디톡스를 일단 보시고, 그러니까 이런 종목군들이 지금 보면 뭐 메지온도 마찬가지고요.
보면 아예 이제 무역 관련된 부분을 다 피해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군들만 지금 다 올라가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시장 안에서는 이제 무역 관세 전쟁이라든지 하는 부분에 대한 피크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돈이 움직이는 쪽은 그런 쪽으로는 가지 않는다. 무역이 이제 다 좋아지고 하는 쪽으로 움직이기보다는 아예 그쪽하고 관계없는 쪽, 피해를 덜 입을 종목군들로 계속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은 보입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스윙 정도로 생각을 하려 그러면 아예 관세하고 관계가 없는 종목들 쪽으로 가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그거 생각하셔가지고 좀 다 성공 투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두 화이팅입니다.